자연수 n에 대해서 fn을 로그 2의 n과 로그 2의 2n 플러스 1 사이의 정수로 정의합니다. 이 값 사이에 있는 정수가 뭐 하나밖에 없는 범위에서 문제가 나오겠죠. 그랬을 때 시그마 n은 1부터 20까지 fn의 값을 구하는 건데, 자, 밑이 2인 로그니까 저기에서 사이 정수가 되는 건 로그 2의 2, 그 다음에 로그 2의 2의 제곱, 그 다음에 로그 2의 2의 세제곱. 자, 이렇게 가서 어차피 20까지 갈 건데 로그 20하고 마지막이 n 대신에 20, 여기 끝이 20이니까 20 대입해보면 로그 2의 20하고 로그 2의 41, 요 정도까지 갈 거니까 조금 더 찾아보죠. 그럼 로그 2에 2의 4승 하면 16, 2의 5승 하면 32, 그 다음에 로그 2에 2의 64니까 여기까지 뭐 일단 해보죠. 2의 6승. 자, 이 범위가 일단은 정수가 되는 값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기다 n을 대입했는데 여기 이렇게 두 개 사이에 존재한다. 그럼 이 값이 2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요 값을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일단 n이 1일 때 n이 1이면 진수 부분만 써서 확인을 해보죠. 여기 다 로그 2까지 쓰지 말고 진수 부분만. 그러면 진수는 여기서 2하고 2의 제곱, 2의 세제곱, 4제곱, 5제곱, 6제곱이 기준이 됩니다. 자, n이 1이면 1하고 3 사이다. 그럼 이 값은 이 사이에 있는 건 요거죠, 요거. 그러니까 얘는 1이 됩니다. 이 값은 1이고 얘는 2, 3, 4, 5, 6이고요. 1하고 3 사이에 2가 있으니까 F1은 1이고요. 그럼 n이 2면 2하고 5니까 그 사이에 2의 제곱이 있죠. 그러니까 F2는 2고, 그 다음에 n이 3이면 3하고 7, 3하고 7 사이에 또 2의 제곱이 있으니까 F3도 2네요. 그 다음에 n이 4면 그 다음엔 4부터 넘어가기를 9까지. 그러면 얘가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4를 빼고 2의 세제곱인 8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F4는 3이고요. 그러면 여기서 이게 5니까 당연히 8이 들어갈 겁니다. 어디까지? N 대신에 8을 넣을 때까지, 7을 넣을 때까지는 8이 들어간다는 거죠. 6, 7까지는 n이 7부터 15까지니까 5, 6, 7까지는 모두 값이 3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이게 n이 만약에 8이다. 그러면 8 다음에 16까지, 여기 15까지 대입할 때까지는 사이에 2의 4승이 들어가 있는 값이 나오겠죠. 2 대입하면 얘가 31일 거니까.
그냥 약수면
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서 얘기를 하면 n의 이 앞에 값이 2의 n승 마이너스 1이 될 때까지
지정을 해줘야 그러면 72의
여기가 바뀌는 게 2, 그 다음에 4, 그 다음에 8, 얘가 4가 되고요. 그 다음 16, 얘가 5가 되고, 그 다음 마지막에 17, 18, 19는 다 17, 18, 19가 다 5가 되는 거죠.
이렇게 나오겠죠?
그래서 결정적으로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거는 요겁니다. 어디서부터 바뀌기 시작하느냐, 그리고 어디까지 같은 값이 나오느냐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다 더할 거니까 결국에 1은 하나고요.
왜 4 곱하기 3 하니?
그 다음에 2는 2개, 그 다음에 3은 4개,
야, 이거 다 알고 있는데 왜 4 곱하기
그 다음에 4는 8개가 되겠죠. 4가 8개 나오고 마지막으로 5는 16, 17, 18, 19 총 4개가 됩니다. 그러니까 1 더하기 4 더하기 12 더하기 32 더하기 20 다 더하면 57에 50 하면 70이 되겠네요. 정답은 70이 됩니다. 이런 거 로그에서 정수 부분 이런 문제가 가끔 나오는데 밑이 2인 로그에서 정수 부분이 되려면 진수가 2의 거듭제곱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사이에 있는 정수로만 정리한다. 이 사이에 있는 정수다 라는 건 결국 이 값들의 정수 부분이 뭐냐, 그걸 물어보는 것과 비슷하죠. 근데 사이니까 등호가 빠져서 정확히 경계가 되는 값들은 빠지고 이 사이에 있는 값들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그래서 정수가 되는 값 2, 2의 제곱, 세제곱, 4제곱, 5제곱, 6제곱. 자, 이걸 기준으로 써놓고 하나씩 대입하다 보면 규칙이 보일 겁니다.
전개해봐. 전개하면.